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투르크메니스탄의 대외 교역과 진출 기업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투르크메니스탄의 대외 무역액은 2014년까지 지속적으로 증가하다가 국제유가 하락 및 주변국 경제사정 악화로 인해 2015년부터 다소 감소하였습니다. 취재국이 발표한 통계 자료에 따르면 대외 무역액은 14년 354억 불, 15년 262억 불, 16년 207억 불로 3년간 지속적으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주요 수출품으로는 가스가 80% 정도 차지하고 있고 원유 및 정제유가 10%, 면화 섬유 제품이 6%, 플라스틱 고무가 1% 정도입니다. 이는 중국으로 81% 정도 수출 중이고 터키 5%, 이탈리아 1.7%, 조지아 1.5% 정도입니다. 주요 수입품으로는 기계류 33%, 금속 22%, 수송 9%, 화학 제품이 6% 정도이며 터키에서 23%를 수입하고 있고 러시아에서 14%, 독일에서 9%, 중국에서 약 9% 수입 중입니다. 수출에서는 가스의 비중이 높고 수입으로서는 기계나 금속류가 압도적인 추세입니다. 독립 직후 러시아의 강한 정치적 영향력 아래에 있던 투르크메니스탄은 주권을 보장하고 불안한 안보 환경을 해소하고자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1995년 유엔으로부터 중립국 지위를 부여받고 대외적으로 비동맹 중립 노선을 타며 유엔과의 협력 기조를 유지하였습니다. 또한 중동 정세나 우크라이나 사태 등과 같은 민감한 정치 사안에 대해 입장을 밝히지 않았으며 아프간 문제 등 새로운 안보 위협에 대해 중립주의 기조 아래 유엔과의 협력의 커다란 중요성을 제시하며 유엔과의 협력 강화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외교 현황입니다. 투르크메니스탄은 관세 행정의 현대화 사업에 대한 한국의 지지와 관심을 요청하고 세관 직원을 한국에 초청 및 능력 배양을 위한 연수를 진행하였습니다. 한국과 투르크메니스탄 외교부 간 2018년에서 2020년까지 협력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으며 양자정무, 경제관계, 한반도 평화번영, 지역 및 무대에서의 협력 등 포괄적 분야에서 상호 협력 의지를 확인하고 양국 관계의 새로운 25년을 열어나가기 위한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한국과 투르크메니스탄은 고위 인사교류 및 에너지 플랜트 분야의 실질 협력 확대를 기대하며 양국 간 2018년도의 외교 일정, 실질적인 협력의 다변화와 지역 및 글로벌 협력의 확대 방안에 관해 협의하였습니다. 그리고 한국과 투르크메니스탄 사이 비즈니스 포럼도 개최하고 경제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하였으며 경제공동위원회를 만들어 LG상사와 투르크멘가스는 키안리 석유화학 플랜트 생산 제품에 대해 공동 판매를 협약 맺었습니다. 이후 무역협회와 투르크메니스탄의 상의를 거쳐 경제협력위원회 연례적 교차 개최, 주요 행사에 대해 기업인 사절단 파견 등 MOU를 체결하였습니다.
다음은 현지 진출 기업입니다. 현지에 진출해 있는 한국 기업으로는 현대엔지니어링, 한국시스템, 포스코, LG컨소시엄 등이 있습니다. 그중 현대엔지니어링은 투르크메니스탄 서부 키안리에 석유화학산업 기초원료 생산공장 건설 이후 대통령도 직접 만나 천연자원의 개발과 사업 다각화를 위해 많은 의논을 거치고 공동 인프라 프로젝트 이행 등 장기 투자에 대해 의논하였습니다. 또한 투르크메니스탄에서 갈키니시 가스 탈황설비 사업과 투르크멘바시 정유공장 건설을 성공적으로 완수하며 중동 지역의 건설 한류를 확산하고 있습니다. 한국시스템은 차량용 의장품 전문 기업으로 승합차 제조에 정보통신기술을 접목하여 대형 특장차 시장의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한국시스템은 투르크메니스탄의 대통령 의전용 대형 특장차를 제조하여 납품하였습니다. 납품가는 무려 3억 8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투르크메니스탄에 현재 진출한 기업이 있으며 성공적으로 서로의 이익을 챙기고 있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우리도 관심을 가져 무역 흑자를 위해 노력하면 좋을 듯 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투르크메니스탄의 모든 것을 알려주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